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지금 보신 차 어떻습니까? 듬직하고 멋진 차죠? 바로 가솔린 차량의 캠핑 가족 나들이 차박의 최고인 차, 바로 포드 익스플로러를 가져왔습니다. 오늘 가져온 차 포드 익스플로러 6세대를 가져왔습니다. 6세대 2.3의 AWD 등급은 리미티드입니다. 2021년에 4만 킬로, 2021년에 4만 킬로 주색 포드 익스플로러 오늘 만나볼 차인데요. 참 좋습니다. 자, 포드 익스플로러 6세대 AWD 2.3 리미티드 등급을 보고 계신데요. 차박이, 캠핑, 가족 나들이, 주말 농장 너무너무 좋은 차 포드 익스플로러 가솔린 차량을 보고 계십니다. 너무너무 좋죠? 2021년에 4만 킬로, 색깔도 이쁜 주색입니다. 본네트도 멋있고요. 라이트도 이렇게 불 잘 들어옵니다. 깔끔하죠? 자, 안개등도 불 잘 들어오고요. 전방 감지대도 좋습니다. 포드 익스플로러 그릴, 그리고 전방 카메라 기능까지 되어 있고요. 자, 반자율 주행 기능, 여러가지 기능, 안전사항과 편의사항이 가득한 포드 익스플로러, 이렇게 멋있는 차를 보고 계십니다. 전면 범퍼만 보더라도 으리으리하죠. 깜찍합니다. 색깔도 이쁜 주색 포드 익스플로러 휠도 이렇게 멋있죠. 흠집이 하나도 없습니다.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타이어 상태도 좋고요. 타이어는 20인치입니다. 20인치 휠, 타이어 상태도 이렇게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는 것처럼 보조 발판 보이시죠? 그래서 어린이나 노약자, 몸이 불편하신 분들 타고 내리기에 좋고요. 정말 좋습니다. 깨끗합니다. 포드 익스플로러 옆면을 보고 계십니다. 이렇게 멋있는 차, 듬직한 차, 바로 SV 가솔린 포드 익스플로러를 보고 계신데요. 이렇게 깨끗합니다. 그리고 여기 후측방 감지기 기능까지 되어 있고, 비밀번호 보이시죠? 네, 비밀번호까지 되어 있어서, 네, 비밀번호로 문 열고 닫는 여러 가지 기능들 할 수가 있습니다. 뒷좌석도 이렇게 깨끗하죠. 넓죠. 쾌적하죠. 청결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밑에 코일 매트로 되어 있고요. 의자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전동 커튼 기능까지 다 되어 있네요. 자세히 보시면 여기 도어 가드가 되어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도어 가드 필름, 그리고 손톱 자국 보호 필름까지 되어 있고요. 예측은 마찬가지로 각 문마다 이렇게 도어 필름, 손톱 자국 보호 필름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유구인데, 주유구에도 이렇게, 주유구에는 스티커가 안 붙여졌네요. 자, 뒤쪽 보겠습니다. 뒤쪽 휠 상태 이렇게 깨끗합니다. 포드 익스플로러 타이어 상태도 좋고 휠 아주 좋습니다. 듬직한 차, 멋있는 포드 익스플로러 차박이 최고죠. 자, 트렁크입니다. 후미등 이렇게 불 잘 들어오고요. 사륜구동 써져 있죠. 자, 익스플로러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요. 자, 리미티드 보이시죠? 후방 감지기, 그리고 머플러도 깨끗하게 잘 되어 있고요. 깔끔합니다. 열어보겠습니다. 네, 스위치 여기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엄청나게 좋죠. 네. 원래 있던 고무 매트까지 다 되어 있네요. 고무 매트까지 다 되어 있고, 워낙 이게 이제 여러 가지 기능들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버튼 보이시죠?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딱 들어가는 거죠. 예. 그리고 들어가고 내려가고 이렇게, 예, 딱 알아서 모가지까지 다 접힙니다. 모가지까지 접히고 딱 들어가고, 이것도 예, 모가지까지 들어가 접히면 엄청 높습니다. 자, 여기다가 또 저 안에 2열 시트까지 눕히면 정말 안방보다 더 넓은, 침대보다 더 넓은 공간, 다양한 공간을 쓸 수가 있다는 거 볼 수 있습니다. 뭐 골프, 스키, 등산, 낚시, 레저 활동, 야외 활동, 다목적 기능의 다기능 마음껏 활용할 수 있는 참 좋은 공간의 트렁크 기능. 자, 세우는 것도 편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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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 한번 터치로 이렇게 다 세울 수 있다는 거 보이시죠? 네, 좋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기능들 다 볼 수 있다는 것 알 수가 있고요. 이렇게 공간 활용 많습니다. 트렁크 공간, 자, 전동 트렁크 기능 닫고 아주 편하고 좋습니다. 자, 뒤쪽 휠 타이어 상태 이렇게 좋죠? 뒤쪽에도 조수석 쪽도 좋고 보조발판, 네, 흠집도 없이 깨끗합니다. 그리고 문도 이렇게 깨끗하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쫙 조수석 이렇게 깨끗하죠? 여기 약간 흠집 한 군데 있습니다. 흠집 한 군데 보이시죠? 자, 그 외에는 깨끗하고요. 조수석 쪽으로 보고 계십니다. 조수석 앞바퀴 휠 상태까지 다 봤습니다. 이제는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보신 것처럼 이렇게 도어 트림, 네, 메모리 시트 기능 보이시죠? 메모리 시트 기능, 도어 트림 깨끗하고요. 자, 의자도 깨끗합니다. 검정색 의자에 전동 시트 기능 작동 잘 되고요. 자, 그리고 라이트 기능 됩니다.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되고, 전동 핸들 보이시죠? 네, 전동 핸들 기능도 다 됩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좋습니다. 전면 유리 썬팅 잘 되어 있습니다. 열 차단, 자외선 차단, 햇빛 차단도 잘 되고요. 여기 하이패스 단말 기능이 있어서 하이패스 카드 그냥 꽂기만 하면 됩니다. 블랙박스 2채널로 되어 있고요. 또 전방, 네, 선셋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도 이렇게 깨끗하죠? 깔끔합니다. 자, 도어 트림 따라서 쭉 오다 보면 밑에 하단에 네, 우드 그레인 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내비게이션 기능이랄지 후방 카메라 기능, 자, 보겠습니다. Around view 기능에 후방 카메라 기능 다 되죠. 네, 전방 카메라 기능도 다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요 밑에 버튼 시동에 또 수납 공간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입니다. 핸들 열선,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기능까지 다 되는 거고요. 자, 여기에 콘솔 박스, 네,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네, 이렇게 기어봉이 다 변속기 다이얼이죠. 다이얼로 되어 있다는 거 볼 수가 있고요. Auto parking, auto hold 기능, 그리고 네, 이런 여러 가지 드라이브 모드 다 사용할 수 있다는 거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 보겠습니다. 계기판 보면 네, 4만 킬로 맞으시죠? 4만 킬로 나오는 거고요. 자, 핸들도 깨끗합니다. 핸들도 따끈따끈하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차선 이탈에 또 여러 가지 크루즈 컨트롤 기능 다 여기서 작동이 되고요. 오디오 컨트롤 기능 작동이 됩니다. 핸들도 깨끗하고 깔끔하죠. 좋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썬루프가 있죠. 이렇게 썬루프 기능. 네, 이 차의 명차 포인트는 바로 썬루프가 있다는 거 볼 수 있죠. 썬루프 이렇게 여는 거 한번 열어볼까요? 네, 이렇게 한번 터치로 가볍게 열고 닫는 네, 썬루프 기능 작동이 잘 됩니다. 뒤쪽에 여기 칸막이까지 다 나오는 거고요. 자, 이렇게 예, 썬루프 작동 잘 되죠. 자, 이렇게 좋은 차를 보셨습니다. 포드 익스플로러 너무너무 탐나죠? 지금 서두르시면 좋은 차 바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포드 익스플로러 보셨습니다. 포드 익스플로러 멋있죠? 듬직하죠? 바로 2021년에 4만 킬로 6세대 포드 익스플로러 6세대 2.3 AWD 리미티드 바로 6세대를 가져나왔습니다. 차박에 너무너무 좋은 차, 캠핑 가족 나들이 주말 농장의 최고의 차 포드 익스플로러 지금 가져가십시오.